자, blue jeans bag이라고 해서 수미 그룹에서 만드는 거죠. 어, 청바지 가방인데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떤 순서로 하는지 보겠습니다. You need, 너는 필요합니다. Old blue jeans, 오래된 청바지. 그 다음에 sewing kit, 어, 바늘과 실이 있는 바느질 세트겠죠. 음, 바느질 세트. 삼 번 scissors, 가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꾸밀 만한 pins and buttons에서 핀들과 이렇게 단추들이 필요합니다. 오케이. 자, 단계 첫 번째 단계 cut off, 잘라라고 돼 있어요. 무엇을? The legs of the blue jeans. 청바지의 다리를 잘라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number two, sew 하면은 꿰매라 라는 거예요. 이렇게 꿰매라. 어디를? The bottom. Bottom은 바닥입니다. 이 button이랑 어때요? 이 buttons랑 생긴 게 비슷하지만 달라요. 달라요. 이렇게 잘라 이 아랫부분을 어, 꿰매라라고 돼 있고요. 삼 번 make, 만들어라. 무엇을? Shoulder straps. Straps 같은 경우는 어, 끈이거든요. 그래서 어깨끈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음, 어깨끈을 만들어라. 뭐로부터? From one of the legs. 아까 이거 다리 잘랐잖아요. 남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로부터. 다리 하나로부터. 자, 네 번째, sew. 다시 또 어떻게 해라? 꿰매라 라고 돼 있어요. 무엇을? Straps. 아까 이거 만들었던 끈을요. 어디다가? To the top of the jeans. 이 청바지 top 윗부분에다가. 여기가 어디다? Top이고 여기가 어디다? Bottom입니다. 자, 마지막 꾸며라, decorate, 장식해라. 무엇을? 가방을. 뭐로? Pins and buttons 에서 핀과 단추로 했고요. 이 with는 우리가 뭐뭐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